금동아, 금동아. 자, 어휴, 사료 다 먹었네. 자, 운동할까? 야, 오늘 사냥꾼 형님들하고 장어 먹었는데 네 사진 보더니만 정말 잘생겼다 하더라. 야. 자, 운동 가자. 뛰어. 자, 가, 가, 운동해. 얼른 운동해. 왜 거기다 오줌을 싸나? 에이, 이 자식. 자, 산으로 갔다 와. 아우, 이런 씨. 너희 거기 왜 다 겨들어가 있어? 아유, 아유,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문을 열어놨더니만 겨들어갔다가 다 갇혔네. 아이고, 이 모지라 모지라. 아이고 참나. 아유, 이게 왜 이걸 닫고 지랄들여. 야, 이 휴지가 여기 있었던 건데. 이놈의 새끼들이 아주 그냥. 왜? 워리 풀어줘. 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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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 자, 금동이랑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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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같이 운동하러 갔다. 야, 저 북어야, 북어. 금동이 거기 가지마. 금동아. 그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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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산으로 가. 야, 그렇지. 금동아, 저 워리 따라가. 빨리. 워리 따라가. 이리 와. 아이고, 저거, 저거, 저거. 아이고. 뛰어. 뭐야, 따로따로 뛰네. 그렇지, 쫓아가. 다니를 풀면 다니가 멀리 가기 때문에 금동이가 멀리 가는 버릇이 들면 안 돼서 다니랑 같이 안 풀어. 일단은. 네, 일단은 기다려, 니들. 쟤네 끝나고. 아이고 빠르다. 아이고 빠르다. 아이고 빠르다. 금동아, 너네 집이 거기 아니야. 산으로 가. 산으로 가. 우유 먹을까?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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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 우유 먹어, 우유 먹어, 우유 먹어. 자, 일로 와. 금동이 우유, 우유 먹어야지. 우유, 우유. 머리 우유. <laughs> 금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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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우유.
잘 먹네. 아이고, 사이좋게 먹네. 머리야. 뛰어. 뛰어, 뛰어. 그만 먹어. 이따 보라 언니 오면 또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이 새끼 왜 자꾸 글로 가? 또 거기다 오줌 싼다. 보리 오빠 데리고 저 산에 갔다 와. 응. 자, 산에 가, 얼른. 자, 갔다 와 또. 머리 따라갔다 와. 얘는 보라가 나와야 돼. 예. 언니가 나와야 돼, 얘는. 아이고, 아이고, 꼴통아. 왔어? 멀리 갔다 왔네. 응, 금동아. 멀리 갔다 왔네. 또 싸, 거기에. 야! 가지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놈의 새끼. 금동이 일로 와. 금동이 일로 와. 금동이 이리 와. 금동이. 금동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좋아. 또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입냄새. 입냄새. 이리 와. 금동이 이리 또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좋아라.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리 와, 이리 와, 금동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금동이 이리 와. 금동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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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아이, 에, 이리 와. 이리 와. 금동이도 이리 와. 이리 와, 금동아. 이리 와. 어우, 이게 유선이 다 들어갔네. 우리. 응? 여기 뭐 있어, 뭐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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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 뭐 있어. 응, 됐다. 응. 금동이 이리 와. 금동이 어디 갔니? 어? 가서 오빠 좀 데리고 와. 금동아, 이리 와, 얼른 이리 와. 금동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금동이 이리 와, 이리 와. 어서 이리 이 자식이 이거 따라가봐. 오빠 따라가봐. 오빠 따라가. 어서. 이리 와, 너도 이리 와. 이제 묶자. 이리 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왜 글로 가? 이리 와. 어. 그렇지. 왔어, 왔어, 왔어. 아이, 못 잡았네. 자, 금동이 운동 끝나고 돼지고기 먹어요. 자, 금동이 끝. 운동. 자, 이렇게 이제 익숙해져야지.